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어, META WARFORCE airdrop입니다. 어, 그 위에 그 토큰의 단위는 엠더블유에프티를 쓰고요. 이게 META WARFORCE 토큰의 약자입니다. 자, 우선 안내에서는 어, 참여 보상으로 백 케이, 백 케이면 천만, 십만이잖아요. 십만 개를 지급한다고 하는데 십만 개 아니고 이게 좀 어, 내용하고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그 텔봇에서 안내하는 건 참여 보상으로 백 케이, 추천 보상으로 백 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십사 시간 이내에는 당연, 음, 맞고요. 출금 신청하자마자 사실 저는 오 분 안에 들어왔거든요. 자, airdrop 종료일은 사월 십일까지랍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참여하면, 참여하고 나서 마지막에 claim airdrop을 누른 다음에 withdraw를 신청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만 개를 지급받게 됩니다. 백 케이는 아닌 것 같고요. 최초 기본 airdrop 참여하시고 바로 출금 신청하면 이만 개를 지급하고요. 어, 이 추천인 보상은 그럼 이것도 좀 다른 정보인 건데 아직 추천인 보상은 안 받아봐서 받아봐야 알 것 같고요. 우선은 어쨌든 참여하고 바로, 어, 출금 신청하면 이만 개를 지급받게 됩니다. 참여 링크와 contract 주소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고요. 어, 상세 설명란이 아니라 더보기란이죠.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contract 주소의 네트워크는 토모체인입니다. 여러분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바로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진행은 되게 간단합니다. 자, 링크 타고 가시면 자, 이와 같이 초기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선 자, 산술 연산 하라고 나오고요. 산술 연산 위에 여기죠. 더하기 빼기 이십구 더하기 사십사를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안내를 보면 여기에 어, 어, 자, airdrop reward 백 케이, referral reward 백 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백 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무 계속 continue를 눌러주시면 임무가 나오는데요. 자, 일일이 이거 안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냥 입장만 하시면 됩니다. 위에 써져 있는 거 링크 클릭해서 다섯 개의 텔레그램 입장하시고 joined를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나면 자, 이제, 어, 트위터가 나오는데 트위터도 팔로우하고 어, 좋아요와 retweet, pinned post에 좋아요와 retweet만 누르라고 합니다. 그러면 트위터는 자, 일단 가셔서 팔로우 하시고요. 밑에 pinned post 이 밑에 그 포스트 눌러서 밑에 여기 이 포스트에다가 좋아요와 retweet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돌아와서 자, 트위터 팔로우, 그러니까 프로필 링크를 제출하라고 하는데 양식은 위에 example 하고 나와 있잖아요. 얘를 길게 누르셔서 자, 이렇게 복사하신 다음에 복사하신 다음에 뒷부분만 username 부분만 지우고 본인의 username 입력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지갑 주소 입력하라고 하고요. 여기 지갑 주소까지 입력하면 자, 모든 임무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본인의 referral link 참조하시고요. 바로 withdraw를 누르면 없습니다. 밸런스에 지금 있는 게 없고요. 먼저 밑에 메뉴에 뭐가 있냐면 어, claim, claim airdrop이라고 있을 겁니다. Claim airdrop을 눌러서 일단 이만 개를 받으신 다음에 어, withdraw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출금 신청이 완료된과 완료된과 동시에 거의 저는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뭐 이십사 시간 이내라고 했으니까 아무리 길어도 하루 안에는 들어올 거고요. 어, 뭐 저처럼 들어온다 그러면 거의 뭐 한 오 분 안에 들어올 겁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면 지금 혹시 하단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다시 이렇게 초기화돼서 시작처럼 보여집니다. 나중에 referral 하시는 분들은 그 referral 출금 신청 하시려면 다시 한번 스타트 눌러서 그냥 이거 진행하시고 어, withdraw를 다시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이만 개를 바로 받을 수 있으니까, 자, 텔봇 방식은 어차피 무료입니다. 이 무료인 텔라, 텔봇 방식의 일 차적인 목표는 정말 얘네들이 줄까 안 줄까죠. 우선 일단 줍니다. 이 토큰이 뭐 상장까지 이어질지 여부는 뭐 그 후의 문제고, 일단 주는 토큰 받아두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